자, 누에고치 씨를 다 뺐습니다. 씨를 다 빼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겠습니다.
소리야, 이렇게 벌려봐, 이렇게 해봐, 소리가 한번.
소리가 한번 열어볼게요.
안 열려.
안 열리니까 칼질을 더 해야 되겠는데.
잡아, 봐봐. 소리가 잡아봐.
살아있나?
자, 이야.
아야.
내가 번데기가 있네 안에. 잡아봐봐.
번데기 있네.
내가 찢어볼게 칼로.
어이구.
억수리 아무도. 와, 이거
어, 있다 있다, 번데기다.
안 보여.
와, 이 번데기. 이거 구워 먹을래? 번데기 있다, 이봐라. <gasps> 번데기가 있다. 이거 피난다. 번데기 피나는 게 이거. 이거 우리 개천야시장 장에 가면 딱 주잖아. 이봐. 번데기가 나왔습니다.
번데기 됐나?
번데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이거 살아있는 거야?
꺼내봐.
죽어있지.
아니지, 모르지.
죽어있지.
뭐야 이거는?
지금
나팔이도 있고.
이게 번데기입니다. 번데기.
이거 냄새.
이게 나방되는 나방.
아기 나왔나봐.
이게 이제 나방 나비가 되는 거야.
못 넣어서
어우, 이거.